자, 안녕하십니까. 보기 드문 흔남입니다. 아유, 여러분들 잘 지내시죠? 아, 요새 영상도 잘 못 올리고 해서 뭐 제 구독자분들한테 정말 죄송한 마음이 들고요. 오늘 또 주말 맞이해 가지고 저 기장 일광 쪽에 와가지고 뒤에 보이시는 저 튼튼 장어 무한리필이 있거든요. 여기 와봤습니다. 그 장어 무한리필 집이고요. 일단 들어가가지고 영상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들어가시죠. 가게 초입에 붙어있는 가격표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하나 나열하려니까 영상이 좀 짧네요. 와, 요새 코로나 때문에 진짜 미치겠지. 뭐 여기도 뭐 다를 바 없습니다. 예, 가게 내부 들어와 봤고요. 청결하고 깔끔해 보이는 실내가 쾌적한 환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보시면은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문구를 보시면은 무한리필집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사장님께서 이런 센스, 헐, 맨날 적자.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장어를 담을 수 있는 셀프바가 있는데요. 장어 말고도 뭐 다른 것도 있습니다. 일단 장어를 보시면은 손질 장어가 있는데요. 와, 사이즈도 크고 손질도 잘 되어 있는 장어가 이빠이 쟁가져 있습니다. 큼직큼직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다른 요 옆에 보면 셀프바가 있는데, 예. 요 보시면은 먹을 게 많아요. 요 돼지고기 삼겹살입니다. 국내산이더라고요. 그리고 요 소세지, 뭐 후랑크 소세지하고 비엔나 소세지 이렇게 댕가놨네요. 저는 뭐 손도 안 댔습니다. 장어집 와서 장어만 먹어야지. 그, 그리고 뭐 오리 훈제 구이도 이렇게 준비해놨고요. 뭐 이빨 쌓아놨습니다. 그리고 요 돼지머리 짜부 시킨 거 편육입니다. 편육. 제가 참 좋아하는데 장어 먹으러 왔는데 장어 먹어야지 맞다 아닙니까? 와, 그러고 요 육회도 준비해놨더라고요. 요 주꾸미도 뭐 발, 발가락 잘라가지고 이렇게 준비해놨고, 보시면은 헐 맨날 적자. 아, 이 문구가 맨 처음에는 좀 이해가 안 갔는데 영상 찍으면서 이해되는 부분을 좀 많이 느꼈습니다. 여기 뭐 밥도 무한리필이니까 뭐 자기가 뭐 먹고 싶은 만큼 밥솥에 퍼가면 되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옆에 뭐 이렇게 뭐 애들이 또 뭐 애들도 많이 데리고 오니까 애들도 좋아하는 밥, 볶음밥입니다. 볶음밥. 뭐 볶음밥하고 채소하고 뭐 고기 동가리 좀 몇 개 성그려 가지고 뭐 세리 볶았겠죠. 또 이렇게 열어보면은 요 roast hot wing, 그러고 뭐 날개, 뭐 손도 안 댔습니다. 왜냐면 장어 무야죠, 장어. 와, 근데 이거 보시면은 하글띠입니다, 하글띠. 보시죠, 셀프 바에 요 뭐 샐러드류하고 뭐 갖가지 먹을 수 있는 뭐 겉절이도 있고 뭐 여성분들도 좋아하는 뭐 고구마 샐러드 같은 것도 있고, 뭐 타코야키도 있고, 여기 뭐 진짜 애지간한 싸구리 뷔페집보다 종류가 절대 꿀리지도 않고 퀄리티도 보니까 가게가 일단 청결하고 깔끔하다 보니까 여기 세팅되어 있는 음식들도 아주 가지런하고 깔끔하고 청결하게 보이더라고요. 와, 진짜 학을 뗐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학을 떼려니까 여기 한 칸 위에 또 샐러드 바 같은 게 있거든요. 셀프바가. 와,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대단해. 초밥 종류가 한 일곱 가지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뭐 연어, 새우, 장어, 뭐 유부, 계란 등등 해가지고 일곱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진짜 애지간한 뷔페집보다 퀄리티로 보나 뭐로 보나 아주 좋았습니다. 제가 먹어보진 않았어요. 장어만 먹기 때문에. 근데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와, 튼튼 장어 무한리필 정말 멋졌습니다. 원산지 표지판입니다. 종류가 너무 많아요. 일단 장어는 무조건 국내산, 그리고 삼겹살도 국내산이라는 문구를 제가 봤습니다. 이제 가게 한 바퀴 훑어봤으니까 먹어줘야죠. 이제 한 무볼기라고 가게 한 바퀴 돌고 이렇게 세팅해가지고 가져왔고요. 불판이 가스 불판인 게 좀 아쉬웠어요. 숯불향 맞아가면서 장어를 구워 먹어야 되는데, 자, 국내산 손질 장어 한 판 세리 가져왔습니다. 네 마리 일단 먼저 가져왔고요. 보시면은 사이즈 한번 보십시오. 두께며 사이즈며 상당합니다. 이제 자막 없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사이즈가 상당히 크고요. 지금 뭐 셀카로 찍으려니까 좀 빡센데 좀 이해해 주시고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장어가 튼튼한지. 자, 야, 어이구야. 상당합니다. 크기가. 어쨌든 요런 사이즈 장어가 다 세팅이 돼 있어요. 손질되어 있는 장어를. 그래서 우리가 갖고 셀프 바 가지고 갖고 오면 되고요. 자, 일단 뭐 한번 셀만 두 마리부터 두 마리씩 올려가지고 굽는 게 제일 적당하더라고요. 자, 사이즈 크죠? 자, 아이고, 쉐리만 멋지게 또 구워가 또 한 젓가락 하겠습니다. 아, 장어 이렇게 손질해서 우리가 가져오면 되는 시스템인데, 장어를 보면은 상당히 이 깔끔하게 내장도 잘 닦고, 일단 빼가 많이 안 씹히니까 아, 좋아요. 이 집이. 아, 장어가 싱싱하게 완전히 뭐 염색이에요. 예, 장어요. 아유, 좋네. 소금구이로도 맛있습니다. 요 양념이 다 가가지고 자, 해가 야, 발라가지고 아, 맛있겠다. 그래 해야겠다. 자, 통발이 큼지막하게 자른 장어. 아, 어떻습니까? 일 인분 하지 진정한 장어죠. 아, 자, 이래가지고 와사비 장조도 찍어 먹어도 정말 맛있죠. 야, 맛있어 보이네. 어떻습니까? 아, 좋죠. 아, 롱피쉬 쌈입니다. 이거는 입으로 요런다 됩니다. 음. 확실히 장어를 큼지막하게 먹으니까 담백한 맛과 고추 맛이 다 따버리네. 다 따버리네. 맛있어. 여기는 진짜 장어, 장어 좋아하는 사람들 한 네 명 오면은 네 마리 기준 한 판 만에 갖고 온다 치면은 한 스무 판 먹겠다. 나도 이거 네 마리 한 세 판까지, 세 판까지 먹겠거든. 그 이유는 뭐냐면은 무한리필집이라고 해가지고 장어가 안 좋은 게 아니고 상당히 신선하고 가시를 잘 발라가지고 맛도 좋고 고추맛도 나고, 물론 이제 민물장어보다 좀 기름진 맛은 좀 덜하고 그런데 가성비 좋네. 아, 장어가 맛이 있네. 아, 요 뭐 소금구이도 맛있지만 요 아무래도 장어구이는 양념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한다 아닙니까? 저는 근데 둘 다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이 집 양념도 맛있네요. 자, 저 양념 칠해가 장어. 음, 음, 맛있어.
엄마, 엄마 카메라는 안 풀어줬는데 시걸 어제도 다 썼다고 뜨고 나 카메라 안 썼는데 오늘도 다 썼다고 떠.
상추도 우리 몸을 건강을 위해서는 야채 채소도 많이 먹어야 됩니다.
오늘도 다 썼다고 떠.
음,
그러고 보니 어제도.
요거, 요, 큼지막한 요 꼬랑, 꼬랑대기 부분 요 한적하게. 양념은 반만 발라가. 아우, 그거. 어우, 맛있어. 진짜. 장수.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요, 저에게 원기회복제입니다.